먼저 신선한 돼지고기 오백 그램을 준비해줍니다. 돼지고기는 프라이팬에 들어갈 크기로 썰어주시고요. 정육점에서 미리 썰어온다면 훨씬 더 편하게 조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특별한 간은 하지 않고 우선 후추만 뿌려줍니다. 한쪽만 뿌리면 섭섭하니까 양쪽 다 뿌려줄게요. 계란이 있으시면 조금 삶아주시고요. 대파 한 대, 양파 한 개, 다진 마늘과 생강을 조금 썰어줍니다. 준비가 끝났으면 프라이팬에 양파를 올려주시고요. 대파, 돼지고기, 잡내를 없앨 마늘과 생강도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맛술 네 스푼을 넣고 뚜껑을 닫은 뒤 약불에 조리해줍니다. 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맛술을 좀 더 넣으셔도 좋아요. 고기를 삶는 동안 삶아진 달걀을 까주시고요. 이왕 힘들게 조리할 거 달걀조림까지 해먹으면 훨씬 더 맛이 좋을 거예요. 손질된 달걀은 양념이 벨 수 있도록 칼집을 내주시고요. 맛있는 양념을 해줄 겁니다. 간장 삼분의 이 컵, 남아있는 잡내를 없애줄 맛술 세 스푼, 윤기를 더해줄 올리고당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을 넣으면 양념은 완성입니다. 달걀과 고기를 넣고 맛있게 졸여주시면 정말 맛있는 요리가 탄생할 거예요. 물 없이 쉽게 삼겹살 조림을 만드는 방법인데요. 잡내 없이 고기와 계란을 한꺼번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비법입니다. 짠! 정말 맛있는 돼지고기 요리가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